오늘 날씨 완전 좋아요. 방금까지 비 왔었거든요. 근데 구름 걷히고 나니까 하늘이 너무 예쁘네요, 지금. 방금 날씨 좋아서 문 열어놨더니 금세 이렇게 날씨가 흐려졌어요. 영국의 날씨가 이렇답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은 치킨을 만들어 먹을 건데요. 방금 제가 닭가슴살 산 거를 이렇게 잘게 잘라놨어요. 그래서 힘줄 같은 것도 제거해 놓고, 근데 지금 여기다가 이제 우유 넣고 재워둘 거예요. 우유에 이렇게 재워두면 치킨 잡내가 없어져요. 치킨 재울 동안 지금 소스를 만들어 줄 거예요. 방금 마늘 다져서 넣고 이제 나머지 재료 넣을 거예요. 방금 재료를 다 넣었어요. 소스에 가장 중요한 거는 딸기잼이더라고요. 그래서 딸기잼을 꼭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약한 불에 끓여줄 거예요. 방금 치킨 가루를 지퍼백에 넣었어요. 저번에 치킨 튀김가루만 넣었을 때는 좀 짜더라고요. 그래서 밀가루를 조금 넣어줬어요. 이제 여기다가 치킨을 넣고 섞을 거예요.
두 번째 튀긴 거 이제 다 됐어요. 이제 접시에 옮길 거예요. 치킨이 다 완성됐어요. 이제 여기다가 아까 만들어둔 양념을 얹을 거예요. Best girlfriend, huh?
Yes, you are the best girlfriend. You make the best chicken, baby.
Right? 제가 사는 동네에는 한국 치킨집이 없어서 이렇게 만들어 먹는데 너무 맛있어요, 지금.
Ignoring you saying you don't want to talk about
생각보다 치킨 만들어 먹는 게 쉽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만들어 먹고 있어요.
it. I get it. Things may have gone very wrong.
More.
뭐?
Oh.
오늘은 이따가 친구 만나러 시내 갈 거라서 간단하게 아침 해 먹으려고요. 저번에 마트에서 이 허니햄 샀거든요. 근데 짜지 않고 맛있더라고요. 이제 식빵을 구워줄 거예요. 아보카도 너무 맛있어요. 방금 식빵 위에다가 이렇게 아보카도 슬라이스 해서 놓고 후추 조금 뿌려주고요. 위에다가 햄이랑 계란 이렇게 올려줬어요. 이렇게 완성이 됐답니다. 완전 간단한 토스트죠. 지금 시내에 약속이 있어서 나가고 있어요.
오늘 저녁은 매콤하게 떡볶이 만들어 먹으려고요. 라면도 넣어서 같이 먹을 거예요. 지금 살짝 맛을 봤는데 너무 매워가지고 마요네즈 좀 넣으려고요. Spicy.